대구 푸르지오, 대구의 역사와 함께한 대우건설 푸르지오, 대한민국 주택공급 실적 1위, 브랜드 평판이 좋은 세련된 감각과 완성도 높은 견고함, 자연이 주는 편안한 집 푸르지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준공후미분양 단지 반고개역 푸르지오 너무나 유명하죠? 대구 시민분들이라면 한 번쯤 다들 방문하셔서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평판 좋은 브랜드 푸르지오의 반고개역 초역세권 입지, 즉시 입주가 가능한 1억 원 할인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은 고분양가 논란으로 실소유자뿐 아니라 투자자들에게도 선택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2025년 9월 최종 마지막 할인 조건 무려 21에서 23%까지 어메이징한 가격으로 미분양 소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Amazing.
이렇게 되면 저층 5억 5천만 원에서 최고층 금액이 5억 7천만 원대, 최초 분양가 7억 3천만 원에서 무려 1억 6천만 원이 할인이 됐죠. 이전 할인 금액이 1억 원, 최고층 기준으로 6억 3천만 원대였습니다. 실수요자분들의 5억 원대로 낮춰달라는 요청대로 대폭 할인해 드렸습니다. 여기서 박수 한번 치시죠. 우! 그리고 여기서 발코니 확장 비용과 무상 제공되는 옵션 비용 약 7천만 원 상당의 금액을 제외하고 나면 딱 5억 원대, 말 그대로 눈물의 파격 혜택입니다. 여러분들 역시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대구 지역에서 초역세권 입지에 달구벌대로를 끼고 전용면적 84제곱미터, 9평 34평 아파트를 5억 원대에 만나볼 수 없겠죠? 힘들겠죠? 그쵸? 그동안에는 대구 지역 역시도 미분양이 넘쳐나면서 미분양 소진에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신규 공급이 없는 지금 미분양 해소와 함께 떨어졌던 집값이 서서히 원래 가격으로 회복세를 띠면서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부동산 전문가의 말에 따르면 전용면적 84제곱미터 공급이 없을 뿐더러 현재 진행 중인 미분양 역시도 거의 소진이 됐기 때문에 반고개역 푸르지오의 경우는 오히려 부동산 세제 혜택이 있는 지금이 좋은 타이밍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직도 혹시나 좀 더 기다리면 할인이 되겠지 하고 생각하신다면 단 한마디로 없습니다. 금액적인 혜택도 혜택이지만요, 반고개역 푸르지오의 최고 반전 혜택은 바로 부동산 세제 혜택입니다. 정말이지 시기를 잘 탔다고 하죠. 부동산 규제가 갈수록 심각한 단계를 넘어가고 있죠.
앞으로는 무주택자에게만 집을 살 수 있도록 청약제도 및 대출 규제, 스트레스 DSR 3단계 적용으로 강화됐기 때문에 대출은 힘들고요. 세금 무서워서 집을 살 엄두가 나지 않게 됐는데요. 그래서 제가 서치를 해봤습니다. 준공후미분양 주택 세제 혜택 2025년 12월 31일까지 지방소재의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취득가액이 6억 원 이하인 아파트에 한해 취득세, 양도세, 종합부동산세 산정 시에 주택수에서 제외되고요. 또 준공후미분양 주택을 최초로 구입하는 경우에는 1세대 1주택 특례 적용으로 비과세 및 종부세가 1주택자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준공후미분양 주택을 2년 이상 임대로 활용할 경우에는 주택건설 사업자의 원시취득세 최대 50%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반고개역 푸르지오, 금액적인 혜택과 부동산 세제 혜택 두 가지 모두 챙기셔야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반고개역 푸르지오 7천만 원 상당의 무상 제공 품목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세대가 발코니 확장은 무상 제공되고요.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기준해서 약 2천에서 2,500만 원 상당 가치를 하고 있죠. 그리고요, 시스템 에어컨 5대가 무상 제공됩니다. 타입별 상의할 수 있고요. 그리고 주방의 엔지니어드 스톤 고급형으로 무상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거실에 아트 월, 요즘 유행하는 타일이죠. 600에 1200 큼직한 크기로 해서 무상으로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도 몇백만 원 가치겠죠? 각 타입별 조금 상이할 수 있는데요. A타입 같은 경우는 침실 3에 있는 붙박이장도 무상 제공되고 있고요. 또 안방에 있는 파우더장이 무상 제공되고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은 드레스룸 이렇게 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무엇보다 가장 금액이 높은 주방 특화 옵션 이 부분인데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까지 특화 옵션입니다. 여기 있는 알파룸 공간을 확장을 했기 때문에 와일드한 다이닝 공간이 나올 수 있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도 또 별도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넉넉하겠죠. 그리고 여기 오시면은 여기 아일랜드 식탁 40평대에 나오는 아일랜드 11자형으로 해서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풀로다가 확장을 했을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1,500에서 2천만 원 정도 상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여기 복도에 보시면은 클린 존이라고 해서 의류관리기 외출하고 오셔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입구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은 또 클린 존이라서 옆에 수납 공간도 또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수납할 수 있도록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드레스룸 안에 있는 이 제습기 역시도 무상 제공 품목입니다. 이것 말고도 소소하게 무상 제공되는 품목들이 많습니다. 이제 마지막 계약 조건이 남아 있는데요. 계약금은 5%입니다. 1차 계약금이 500만원, 잔금은 95%입니다. 이건 역시도 부담스럽지 않도록 잔금유예 기간을 2026년 2월달, 내년 2월까지죠. 약 6개월 정도 잔금유예 기간을 드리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서 상이하기 때문에 방문하시게 되면 상세한 상담 해드리도록 하고요. 또 선납 시에 추가 할인 혜택도 있다고 하니까요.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초역세권의 반고개역 푸르지오 총 240세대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19에서 29층, 전용면적 84제곱미터 A타입과 B타입 구성이고요. 전세대가 남동, 남향 배치로 채광 및 환기가 우수할 뿐 아니라 전세대가 대구 시내 곳곳을 바라볼 수 있는 조망, 조경 맛집입니다. 반고개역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현재 입주한 아파트로 일부 세대가 입주해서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이전과는 다르게 반드시 방문 전에 관람 예약하셔야겠죠. 이사하기 좋은 계절 가을, 9월에서 10월이죠. 할인 금액과 부동산 세제 혜택, 그리고 계절과 딱 떨어지는 반고개역 푸르지오로 이사오세요.